오늘은 시어머니가 간암 말기인 며느리 은지에게 간공여 수술을 하는 날입니다. 수술 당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간호사가 은지 병실로 들어왔습니다.
환자분, 수술복으로 갈아입으세요. 곧 수술실로 가실 거예요.
은지는 떨리는 손으로 수술복을 입었습니다. 아들 준혁이가 말했죠.
자기야, 어머니 준비되셨나? 확인하고 올게.
준혁이는 어머니의 병실 문을 두드렸습니다.
어머니, 들어가도 돼요?
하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. 병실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. 옷장도 화장실도 서랍도 전부 비어 있었습니다. 그때 침대 위에 놓인 하얀 봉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아들에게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.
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수술은 받지 않을 거야. 은지한테 간도 안 줄 거고 너희와도 이제 안 볼 거야. 십 년 동안 하녀로 살았으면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니? 나도 이젠 나로 살고 싶어. 편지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준혁이의 비명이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.
어머니!
같은 시각 인천공항 상공 삼만 피트. 그 시간 시어머니는 비행기 창가에 앉아 구름을 바라보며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고 있었습니다. 나 이제 정말 자유야.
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아래 풀 영상 바로 가기를 눌러주세요.